우리 또 은혜 씨께서 그 사실은 작가님이시잖아요.
네네네네.
네, 맞습니다.
예.
맞습니다.
사실 극 중에서 실제로 그린 그림을 보고 이게 좀 그 지민 씨가 이제 오열하는 모습도 좀 화제가 됐었는데.
이제 버스에 딱 올라탔을 때 그림이 딱 전시가 되어 있는데 아직 카메라 세팅은 하나도 안 돼 있는데 일단 하나 볼 때부터 이제 눈물이 막 터지더라고요. 예. 그간에 이 친구가 어릴 때부터 그 재능을 어, 발견했었던 건 아니고 그 친구 역시도 진짜 드라마 속 영희 역할처럼 너무 어려운 시기가 있었고 어, 조현병도 실제로 앓았었고 누군가와 시선을 맞추는 게 되게 어렵고 그랬던 친구가 누군가의 얼굴을 보면서 사천 명의 얼굴을 실제로 그렸거든요.
음.
근데 그렇게 해냈다는 게 너무 감동스럽고 감격스러워서 음, 눈물이 막 쏟아지는데 거기 대본상 사실 제가 마지막에 눈물이 터져야 되는 씬이었어요.
음.
근데 이제 감정이 처음부터 막 올라오니까 감독님께 말씀드려서 제가 이렇게 마지막 장면 우는 거부터 촬영을 하고 싶다. 그래서 마지막 거부터 엉엉 우는 거부터 촬영하고 다시 좀 추스리고.